69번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데 가는 일단 패스하고 나가 좀 잘 보여야 되는 게 나가 36이 6의 제곱이잖아. 좌변의 인수분해하면 우변이 된다는 거야. 그럼 좌변을 인수분해해야지. 그치, 합차로 인수분해되지. 그러니까 fx 플러스 1 더하기 3이다. 그 다음에 f x 플러스 1 빼기 3도 인수분해가 됐어. 근데 그럼 생각해봐, 이게 다항식 두 개를 곱해서 몇 차가 된 거야? 4차가 된 거지 지금. 그치? 그러면 니네들이 둘 다 골고루 2차, 2차 줘야 되겠네. 왜냐면 상수항밖에 차이 안 나잖아.
왜 3이에요?
어디요? 아, 미안해요. 6이에요. 됐어, 거기까지는? 그러면 이제 봐봐. 이거는 좌변의 1이고 우변은 요걸 2차, 2차로 다시 쪼개서 보려면 인수분해해보면, 아니 전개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4랑 x제곱 플러스 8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. 됐어? 근데 봐. Fx가 양수라 그랬지? 그러면은 최고차의 계수는 양수일 거고, 그리고 얘랑 얘네 둘 중에 얘네 둘 서로 생길 거 아니야. 근데 상수항이 보니까 얘가 플러스 6이라서 더 크잖아, 앞에 거가. 그럼 앞에 거가 얘지. 뒤에 거가 얘고. 이해했죠? 그러면 다 했지. 끝. 따라서 f의 x 플러스 1은 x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2. 그리고 문제에서는 요거 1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없잖아. 그럼 f에 대입하면은 2 플러스 a가 11이 되도록 하라. 이해했어? 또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여기다가는 x에다가 a 플러스 1 대입하면 되지. 그러면 f에 2 플러스 a 제곱 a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2가 11. 그러면 a 플러스 1 제곱이 2항 1번 9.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3 찾으면 되겠네. 됐죠? 괜찮지? 이게 그 변형된 문제에서 뭐도 있었냐면 원래 원본은 36이 뒤에 있었어. 그러니까 36이 플러스 36이 있었고, 그리고 36을 도로 넘겨서 내가 합차로 인수분해하는 거야. 올림포스에 있던 문제에서는 저 뒤에 거 마이너스 9, 플러스 9였어. 됐죠?
올림포스 기억도 안 나요.
에휴.
근데 이상한.
조용히 해, 지금 녹화하고 있잖아.